바다동물은 바다에서 사는 동물을 표현합니다. 갈매기도 바다 위에 날아다니는 동물이라 바다동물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육지동물은 육지에서 사는 동물을 표현합니다. 육지 위에 날아다니는 새와 닭 등도 육지동물에 표현됩니다. 바닷속 동물들은 육지동물보다 큰 동물도 존재합니다. 고래와 상어 등이 존재합니다. 먼저 육지동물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육지동물은 어떤 동물들이 있을까요? 육지동물, 알파카, 라마, 고릴라, 야크, 멧돼지, 오랑우탄, 야크, 영양, 기니피그, 코알라, 닥스훈트, 시베리안 허스키, 비버, 오소리, 북극곰, 북극여우, 두더지, 코끼리, 너구리, 치타, 표범, 얼룩말, 낙타, 스컹크, 개코원숭이, 누, 자이언트 판다, 알락꼬리 여우원숭이, 미어캣, 레서판다, 염소, 말, 하마, 호랑이, 고양이, 쥐, 사자, 돼지, 늑대, 다람쥐, 개, 토끼, 사슴, 고슴도치, 여우, 개미핥기, 양, 곰, 캥거루, 기린, 소 등이 있습니다. 육지동물은 동물원이나 목장 등에서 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다동물을 소개합니다. 바다동물은 바다에서 사는 바다 생명체를 뜻합니다. 바다사자, 돌고래, 바다표범, 바다코끼리, 눈다랑어, 백상아리, 도미, 범고래, 황새치, 나소탱, 고등어, 참다랑어, 송어, 문어, 가자미, 흰점박이 해파리, 뿔복, 서인도제도 매너티, 솔배감팽, 톱상어, 해마, 나폴레옹 피쉬, 사마귀새우, 개복치, 푸른고리 문어, 곰치, 갈라파고스 붉은게, 푸페퍼 불꽃 갑오징어, 가오리, 블루탱, 옐로탱, 귀상어, 혹등고래, 바다거북, 흰오징어, 갑오징어, 앵무조개, 바닷가재, 흰동가리, 굴, 불가사리, 말미잘 등이 있습니다. 바다동물은 아쿠아리움이나 수족관 등에서 볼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구경 가시기 바랍니다. 육지 최고 높이는 에베레스트 산 팔천 미터 이상, 바다 최고 깊이는 마리아나 해구 만 천 미터 이상으로 마리아나 해구가 에베레스트 산보다 이천 미터나 더 깊습니다.
육지 깊이를 뜻하면 러시아 콜라반도는 만 이천 미터 깊이로 마리아나 해구 만 천 미터보다 천 미터나 더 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육지와 바다에 대해 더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다면 인터넷 검색을 통해 알아보시기 바랍니다.